칠백이십 이닝 이상 소화한 선수들 중에서 총 사 인의 후보가 선정이 됐는데요. 그럼 후보자부터 만나보시죠.
ssglanders 고명준, 한화이글스 채은성, 키움히어로즈 최주환, 롯데자이언츠 나승엽.
네, 그라운드에 든든한 버팀목이 돼서 최고의 수비와 또 팀을 위한 헌신을 보여준 선수들입니다.
네, 시상에는 한국 프로야구 선수협회 운영자문위원이신 이재경 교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먼저 시상 소감을 먼저 좀 말씀을 해 주시고 예, 가시죠.
소개받은 한국 프로야구 선수협회 자문위원 이재경입니다. 어, 이제 어, 우리나라 프로야구는 단순히 어, 관객 동원 숫자나 승패를 떠나서 남녀노소 모두가 즐기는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됐습니다. 어, 그만큼 여기 계신 선수 여러분들과 야구인들의 노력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앞으로도 계속 이런 성과를 이어가기를 기대하면서 내년에 더욱 어, 건강, 건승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이재경 교수님의 시상 소감 들어봤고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컴투스 프로야구 리얼글러브 어워드 일 루 수상, 수상자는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일루 수상 수상자는 한화이글스 채은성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채은성 선수가 시상식에 참석하지 못한 관계로 동료 주현상 선수가 대신해서 받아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채은성 선수는 올 시즌 여섯 시즌 연속 백 안타 이상 그리고 개인 통산 백오십 홈런 오백오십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네, 주현상 선수가 채은성 선수를 대신해서 상과 함께 머플러를 목에 걸었고요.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주연상 선수가 그래도 채은성 선수에게 그, 어, 이야기를 들은 게 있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오늘 대리 수상이기 때문에 네, 대리에서 수상하신 만큼 수상 소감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음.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은성이 형이 <clears throat> 수술하고 좀 휴식 중이셔서 네, 제가 대신 받으러 왔는데, 은성이 형이 올해 선수들 모두 고생 많으셨고 내년에도 부상 없이 화이팅 하자고 전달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채은성 선수가 수상 소감을 전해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이루수 상입니다. 시즌 내내 칠백이십 이닝 이상을 소화한 오인의 선수가 후보로 선정됐습니다. 후보자 만나보시죠.
엘지트윈스 신민재, ssglanders 정준재, 삼성라이온즈 류지혁, nc다이노스 박민우, kt위즈 김상수 선수입니다.
민첩한 움직임으로 수많은 명장면을 탄생시킨 주역들을 만나보았는데요. 이천이십오 컴투스 프로야구 리얼 글러브 어워드 이루상 수상자는 다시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축하드립니다. 수상자는 엘지트윈스 신민재 선수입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신민재 선수는 올 시즌 한국 시리즈와 국제대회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면서 육성 선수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시상에는 이재경 교수께서 계속 수고해 주시겠고요.
네, 두 분의 기념 촬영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신민재 선수의 단독 기념 촬영도 이어가 보겠습니다.
수상 소감을 위해서 자리를 이동하고 있고요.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엘지트윈스 내야수 신민재입니다. 일단 이천이십오 년 한 시즌 동안 모든 선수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 이렇게 한 시즌 치르면서 같이 그라운드에서 고생한 선수분들께서 주신 상이라서 더 기분 좋고 뜻깊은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더 열심히 하라고 주신 상으로 생각하고 더 잘 준비해서 내년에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민재 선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상에 도움을 주신 이재경 교수께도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삼 루 수상 시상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시즌 내 백칠십 이닝 이상 소화한 육 인의 선수가 후보로 선정이 됐는데요. 그럼 후보자부터 만나보시죠.
네, 격전지 삼 루 한화이글스 노시환, 엔씨다이노스 김휘집, 삼성라이온즈 김영웅, kt위즈 허경민, 키움히어로즈 송성문, 엘지트윈스 문보경.
네, 올해 리그 최고의 핫코너 수비수는 누가 될지 기대가 됩니다.
시상에는 한국 프로야구 선수협회 은현호 고문 변호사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그 프로야구 선수협회 법률 자문을 맡고 있는 은현호 변호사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올 한 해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 프로야구의 인기가 해를 거듭할수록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그 팬들 입장에서는 이제 야구장 가서 경기 보는 게 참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이 프로야구를 둘러싼 인프라들이 좀 더 개선돼서 앞으로는 보다 많은 팬들이 보다 좋은 환경에서 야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은현호 고문 변호사님의 시상 소감을 들어봤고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컴투스 프로야구 리얼글러브 어워드 삼 루 수상, 수상자는 역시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삼루수상 수상자입니다. 키움 히어로즈 송성문.
축하드립니다. 송성문 선수 지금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송성문 선수는 이천이십오 시즌 개인 커리어 하이를 달성하면서 최고의 시즌을 보냈습니다. 특히 서른네 차례 연속으로 도루를 성공하면서 kbo 최다 연속 도루 신기록을 새롭게 작성하기도 했습니다.
네, 글러브 상패와 함께 머플러 목에 두르고 기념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성문 선수의 단독 기념 촬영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하십니까. 키움 히어로즈 송성문입니다. 어, 이렇게 동료 선배님들, 후배들이 뽑아준 상이라 더욱더 뜻깊은 것 같고, 어, 항상 그라운드에서 모범적이고 최선을 다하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범적이고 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항상 송성문 선수에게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